아니에요. 제가 도도새이고
주전자, 주전자, 주전자. 주전자 아줌마와 일상공유.
보이게 할 거야. 나는 보이게 할 거야. 사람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. 어, 어, 어. 뭐하지? 어? 네, 나 도도새야.
주전자, 주전자.
<laughs>
저 시체 위에 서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 어! <laughs>
시체는 희생의 제단 주전자님이 야영지에서 올라오셨고,
그거 주전자야.
아니, 야영제 쪽에서 제가 타모님이랑 빠이빠이 하긴 했는데 저 아닙니다.
아니, 이거 제가 희생의 제단에서 쿠마랑 헤어질 때 링스가 거기서 미션하고 있었고 저는 내려갔고 주전자님이 거기서 왔다가 저 보고 화들짝 놀라면서 다시 올라가셨거든요.
어.
어 근데 주전자님이 죽인 건 아니고 저랑 똑같이 시체를 마주쳤어요. 제 시야에서.
아, 그래요?
네.
아, 주전자님 같긴 한데 일단 오케이.
제 시야에서는 주전자님 방금 올라오셨거든요.
달렸다.
범인이 죽이고 내려갔거나 왼쪽으로 갔을 수밖에 없는데? 제가 오른쪽에서 왔는데.
그러니까 내리고 갔다면은 메타몽님 말이 아니지 않을까요?
그러면 난, 아, 주전자님 같은데.
그럼.
<laughs> 좋아. 아주 좋아. 이제 여기서 도도새 승리를 어떻게 하느냐. 눈에 안 보이면 돼요.
알겠어? 주전자 일로 와봐.
<laughs> 내가 대머리야? <laughs> 진짜 잘 쳤네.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쿠마님 뭐야?
어때?
<laughs> 쿠마님 뭐야?
맛있어?
쿠마님 그냥 지나치고 가는데요?
잠깐만. 중립 두 개인가요?
쿠마님도 중립이네.
주전자.
뭐?
<laughs> 이거 뭐지 이거?
<laughs>
어? 전문? 메타몽 주전자 설명 좀 해줘 진짜.
아니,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. 제가 도도새인데 주전자님이 떨고 그 위에 당당히 서 계시는 걸 제가 보고 저 사람 도대체 뭐 하는 거지? 이러면서 쳐다보고 있었어요.
아니에요. 제가 도도샘이고 메타몽님이 썬 거예요.
아니 근데 말이 안 되는 게 야호 씨가 전턴에 시체 발견했을 때 아 메타몽이 신고한 거지?
그 야호님이 중립이네.
아, <laughs>
<laughs> 제발.
어, 아씨, 못 못 찍었다. 주전자 찍었어야 돼.
아 도도새잖아.
맛있냐?
<laughs> 이겼다.
이 자식아.
우마이 우마이. <laughs> 맛있다. <laughs> 너무 맛있다.
아니, <laughs> 내가 처음부터 주전자한테 걸렸어.
<laughs> 너무 맛있다.
아, <laughs>
<laughs> 예. <laughs>
아니, 왜 자꾸 내가 죽일 때마다 어디서 튀어나와요.
주전자 아줌마와 일상공유를 함께 해봐요. 여러분도 같이 해요.